안녕하십니까. 오산점 에소르핏 이동현 트레이너입니다. 저희 오산점 에소르핏은 코로나 확산 방지를 위해 회원들이 종료된 마감 후에도 방역 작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럼 방역하는 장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회원들이 상담을 하는 의자, 손이 닿는 부위까지 꼼꼼하게 방역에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인바디 기기도 마찬가지고 머신도 단순히 시트 부분이 아니라 손을 닿는 부위까지 꼼꼼하게 방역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에소르핏 오산점에서는 신규로 가입 시 코로나 확산 방지 캠페인에 5만원씩 기부 캠페인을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 깨끗이 소독된 에소로핏에서 운동도 하시고 면역력도 증가시키시고 다같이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